연가네 요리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콩나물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친구가, 서해 친구가 콩나물을 무침을 사다가 드신대요. 그래서 무침을 한번 해보라고 해서, 아, 이렇게 콩나물을 사다 먹는 여인도 있구나 해서 저한테 놀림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편하고 쉽게 콩나물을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콩나물 삶는 건 다 알죠? 저는 끓는 물에다가 소주 한 스푼 정도를 넣습니다. 물이 팔팔 끓을 때. 그래서 콩나물을 넣고 5분 정도 팔팔 삶아지고 한번 뒤적거려서 한번 이렇게 뒤적거리세요. 그리고 뒤적거리고 2, 3분 있다 찬물에 바로 건집니다. 그래야지 너무 오래 삶으면 아삭거림도 없고 그래서 맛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7, 8분을 삶으시면 됩니다. 시간상 그것은 생략하시고 다른 데도 많이 나와 있어서 불필요한 거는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콩나물을 이렇게 삶은 거고요. 삶아서 이렇게 놓은 거고, 약간 이게 이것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이게 그래서 저는 뭐든지 음식을 넣는 둥 마는 둥 해요. 이렇게 해서 많이 들어가는 게 없어요. 무침도 콩나물도 그냥 하얗게 거의 안 넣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넣는 둥, 너무 많이 넣으면은 콩나물에 향이 죽으니까 저는 이렇게 많이 안 넣어요. 이게 너무 큰 것 같으면 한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콩나물에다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들어가는 게 별로 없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구운 소금이요. 구운 소금, 표고버섯 가루에다가 약간 맛나를 넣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다진 마늘을 콩나물 무침에 사용을 안 합니다. 다진 마늘을 넣으면 요리를 하다 보니까 맛이 너무 그 향이 강해서 콩나물의 향이 죽고 맛이 덜해요. 그러니까 간마늘을 빻아서 넣지 않고 한번 무쳐보세요. 근데 그거 대신에 조미 맛이 나라고 설탕을 마늘 대신 약간 넣습니다. 한 3분의 1 정도, 티스푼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기름을 한 스푼 넣어요. 그리고 이 참깨도 꼭 넣어야 되겠죠. 참깨를 그냥 얼기설기 그냥 통깨 넣는 것보다 이게 더 고소하거든요. 얼기설기. 너무 많이 갈아도 맛이 없고, 이러면은 이게 이제 다 된 거거든요. 무척 간편하지요. 따라하기 쉽고. 근데 이거를 우리 사회 친구가 아주 유익하고 재밌는 친구인데 이거를 사다 먹는 거예요. 그래서 고춧가루를 좀 넣어야 되겠다. 고춧가루를 제가 빼먹었군요. 고춧가루를 제가 약간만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이게 안 되고 약간만 넣고, 이렇게 그냥 살살 이렇게 살살 버무리세요. 이렇게. 무척 쉽죠? 5분 안에, 3분 안에 콩나물만 삶아 놓으면 이렇게 해서 무칠 용기에다가 냉장고에 넣었다가 신랑님들 퇴근해서 된장찌개 바글바글 끓여갖고 얼른 순식간에 이렇게 무쳐내 보세요. 예, 벌써 다 됐어요. 이게 너무 많이 주물러도 안 되고, 저는 제가 먹을 때는 이거보다 덜 이렇게 하거든요. 제가 이제 완성 그릇에다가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 우리 사회 친구님, 제가 이거 지금 만드는 거를 잘 동영상을 보시고 맛있게 한번 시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엄청 쉽죠? 이게 요리가 이게 그냥 쉬워요. 막 이거를 어렵게 하려고 이러시면 안 되고, 쉽게 제가 이거를 치우고 다 완성이 됐습니다.
콩나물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아주 간편하게 만들었으니까 따라해 보세요. 감사합니다.